오늘은 세진 시험 끝난 기념으로 마라탕에 소주. 이건 아까 먹다가 남은 김피탕 사천. 축하해.
상훈이가 안 좋아하지 않아?
짜란. 안 좋아해.
김피탕을 왜 좋아하지?
김피탕 진짜 맛있어.
나 먼저 먹어야 돼?
먹어보세요.
나 먹어보고 리액션 해줄게.
빨리 먹어보세요, 그러면.
어떻게 먹어야 되지?
김치도 올리고 고기도 올려서 먹어야 돼.
음, 고기 올리고 김치 올리고
치즈, 치즈. 치즈.
치즈 이렇게 올려서?
응. 먹어주세요.
잘 안 보일 것 같은데.
함께 한다는 게 중요하니까. 질문.
맛있겠다.
거리는 어느 정도를 선호하세요?
오.
저 솔직히 태국에 있었을 때 여자친구가 태국 여자친구는 있었어요.
이렇게 해줄래?
현지인.
꾸역꾸역. 싼? 삽살개 됐는데 삽살개?
응?
눈에 <laughs> 손. 오늘은 밥버거랑 쭈꾸미 삼겹살입니다.
야호.
야호. 하루에 두 번 뭐지 세진아? 하루에 두 번 안 시켜 먹기로 암묵적 룰이 있었지만 오늘은 시켜버렸습니다. 이거 세 개 시켰는데 하나는 이따가 먹을 건데 먹을 겁니다.
이따가요?
첫 엽닭입니다. 이사 온 지 삼 주 그리고 이틀 만에 첫 엽닭입니다. 이틀 맞나? 아, 일부러 그러는 거죠?
<laughs> 이제야 알아차렸네.
맞지? 어, 나 너무 심하네 해가지고.
그것만 여기 다 흘렀다.
아, 세진아.
여기 좀 괜찮다 여기. 색깔이 좀 진하네. 아, 아, 맞아 맞아.
아.
여기야 여기.
아, 오늘은 드디어 삼겹살 먹는 날. 소주도. 사진. 아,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?
원래 주고 싶은데 써니 여기다 똥 싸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
아, 어떡하지? 간으로 시작하는 걸 줘야 되나? 간으로 시작하는 거? 식으로 끝나는 거? 간식? 간식? 간식?
좀 동그란 거 줘, 대신.
간식 먹을까? 간식 먹자!
어, 응. 울고 있잖아.
<laughs> 아, 연기하는 거 아니야? 오늘은 세진이가 차려준 한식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니 오빠 나 여기 깨진 소리 났어 진짜로. 와작 이런 소리 났어. <laughs> 진짜. 아 근데 나 더 할 수 있었거든? 근데 진짜 큰일 날까 봐. 아 아니 에바야. 나 진짜 와작 소리 났다니까? 그럴 수 있나?
아니, 그거
왜? 해줄 수도 있지.
어, 힘들어가지고.
근데 나 사랑하냐고 좋아하냐고.
사랑해.
안 좋아한다는 얘기지?
선 잡아, 선 잡아야겠다. 선, 선 잡아야겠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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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이고 잡혔다.
선 잡아. 아유, 아유,
<laughs> 잡혔다.
선, 어휴.
써님, 써님 잘 주무셨어요?
꿀잠 잤누.
지금 정신없어 애기.
주무시러 갑시다.
안녕히 주무세요 써님.
선생님 주무세요.
아유, 아유 잠 다 깨셨네. 주무세요 제발.
뭐 이거.
<laughs> 아니 선풍기 때문 아니었잖아 방금은.
아니, 냄새가 이게 선풍기 타고서 와 나한테. 아, 먼지 마. Don't touch.
<laughs> 아 진짜 너무하네. 나 지금 여기 누우면서 눈치 <laughs> 나 여기 누우면서.
아이.
아, 응?
이렇게까지 안 마시는
그게 이- 이거 하나 먹을게. 응?
먹어라.
그게 네가 잘못된 거지.
나 아파.
오빠. 오빠 다시는 이렇게까지 한 게 웃긴 게 다시는 이렇게까지 웃긴 게
선다 이거. 한번 털어줄까? 봐준다.
웃긴 게
털어줄까? 봐준다. 털어줘? 봐준다.
아니 웃긴 게 네. 아휴. 그러는데 <laughs> 어쩔 건데?
쭈꾸미 만들어 먹는다.
쭈꾸미? 이뻐. 아이고 이뻐. 너 왜 거기 매달려 있는 거야? 진짜 뭐, 마라샹궈 처음으로 우리 거의 제대로 먹는 거야.
로제지 이게.
응, 로제. <clears throat> 와, 잠깐만.
와,
개 많아. 이거 그냥 마라탕 아니야?
엄청 많은데? 결국 내가 고른 걸로.
그런 건 아니야, 오빠. 근데 이렇게 음식을 어떻게 찍지, 오빠?
토마토 먹을까 그럼? 이거 약간 약간 잘못 선택했나 이거?
우와, 대박. 이거 봐. 왜?
먼저 먹어야 돼?
어, 먹어봐.
평 어떻게 해줄까?
뭐? 평을 왜 물어봐?
알려줘?
응, 말해줘야지.
다행히도 맵진 않아.
반응이 없어, 근데?
맛있어.
잘 먹겠습니다. 아유.
잘 먹겠습니다.
아, 맛있겠다.
이러네.
완전 좋아. 그치? 보여?
못생긴 얼굴 같다.
응?
내가 살면서 먹어본 새우 중에 제일 맛있어.
진짜? 음. 음.
음. 아, 안 나오네 지금.
어제 그 펑펑펑 피 거기서 내려서
너무 어려워서.
사랑해.
너 엄청 잘 추어 자기야. 뭐 피리 뭐.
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할 겁니다. 턱살을 보여주세요. 힘껏이요. 끝이야?
응.
아, 보지 말아줘. 보지 말아줘. 보지 말라고.
넌 봤잖아.
<laughs> 아니, 나는 그래서 부탁했잖아.
네.
너는 안 했고.
보여주면 안 될까?
아, 싫다고.
아, 됐어 그럼. 나 이제 절대 안 보여.
봤지?
안 봤어.
그럼 살 빼겠냐?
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렸다 하는 거지.
세진아. 아, 이게, 이거 완전 좋다, 앞에.